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오늘 아브람과 하기 전에 사생의 기간을 말하고요. 아브라함은 거듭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구원을 받게 되면 복음으로 또 은혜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서 의인인 후에 신앙의 정체성이 완전히 180도 바뀌게 되죠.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죄인에서 의인으로, 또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교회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사생의 기간은 구원받지 못한 상태라는 것이죠. 사생의 기간에 구원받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어떤 나의 율법의 행위, 또 나의 어떤 열심을 내는 신앙, 나의 어떤 은사, 나의 선한 행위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상태를 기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거듭남이 없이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에는 멸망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사람을 절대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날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그 의를 깨닫고 하늘로부터 성령으로 거듭나서 비로소 공생애 기간에 신앙생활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바뀌게 되는 것처럼 죄인이 의인으로, 또 진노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지옥 갈 줄 알았는데 천국 가게 되는 상속권자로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 역사하는 거예요. 제가 저의 간증을 좀 나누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같은 과 친구가 저를 전도했어요. 전도해서 이제 교회에 처음 나가게 되었는데 그 전도도 그 당시는 뭐 복음을 전해서 전도한 게 아니고 저에게 접근해서 이제 예쁜 여자친구를 소개시켜 주겠다라고 접근을 한 거죠. 교회에 가면 아주 예쁜 여자들이 많으니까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제가 뭘 압니까? 그때 어렸을 때 뭐 주일학교 때 한두 번 가보고 교회라는 곳을 몰랐어요. 그래서 따라갔죠. 여자친구를 만난다는 기대감에 따라갔죠. 근데 웬걸이요. 뭐 교회에 예쁜 자매가 있겠습니까? <laughs> 거의 없죠. 자매. 믿음은 있는데 얼굴 예쁜 자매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등록을 해서 신앙생활 하면서 아무튼 열심히 그때는 그러니까 처음 신앙생활 하는 때라 그러니까 좀 갈급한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새가족 성경 공부도 하고 하면서 궁금했어요. 이 기독교가 뭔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뭔지 좀 궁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스스로 이제 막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뭐 책을 사서 나름 이제 알아보려고 막 성경도 읽고 했는데, 그러니까 나름 그때는 이제 좀 공허한 마음이 좀 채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막 이제 믿음이 생겼다고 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열심히 했어요. 새벽기도도 안 빠지고 막 나가기 시작했고, 직분 뭐 주일학교 교사하고 뭐 청년회 뭐 이렇게 임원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막 하고 했었는데, 뭐 수련회 때도 막 눈물 콧물 흘리며 기도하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대학교 3학년 때 좀 됐을까요? 얘기했잖아요. 부흥회 때, 부흥회 목사님이 이제 오셔서 강사로 오셨는데 구원의 확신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손을 들 수 없는 거예요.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왜 내가 손을 들 수가 없지? 나에게 왜 확신이 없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때 뭔가 망치로 뒤통수를 맞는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았어요. 아, 도대체 왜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그때 깨달은 건 그거였어요. 누구도 구원의 확신을 어떻게 갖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질 않았어요, 저한테. 그냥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거에 대해만 얘기를 해줬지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약속을 믿어야 되는데 그런 개념조차 알려준 사람이 없었고 알지는 못했죠. 그래서 저는 그때 구원의 확신을 못 가진 이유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그 근거가 내 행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그걸 깨닫고 나서 다시 복음에 대해서 다시 생각했죠. 그래서 다시 깨달으면서 구원의 확신을 가졌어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제가 또 나중에 이제 한참 신앙생활하고 나서 제가 사고를 당했잖아요. 사고를 당하고 죽음 앞에 이제 서게 되니까 그때 가서 또 깨닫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야 되잖아요. 죽으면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서게 돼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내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그때 막상 하나님 앞에 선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다 내 말로는 하나님 영광이라고 했지만 다 나의 영광을, 내 만족을 위해서 했던 거였어요. 내 의를 쌓기 위해서. 그때 또 한 번 깨달았어요. 그때 저는. 그러니까 신앙에 전환기 두 번 있었는데, 와, 이게 정말 신앙 이런 거구나. 여러분들 모르겠어요. 깨닫는 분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랬어요. 야, 신앙을 진짜 잘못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모두가 하나님 영광을 얘기하면서 하나님 위해서 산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다 자기 영광을 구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겠구나. 저처럼, 그 당시 저처럼. 물론 지금이라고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죠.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 이름을 얘기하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래서 그때 경험들이 저한테는 큰 유익이었어요. 물론 그때 신앙의 실패를 경험하긴 했지만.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아브람과 아브라함이 나오죠. 비교가 되는데 아브람은 뭐예요? 자신의 의로 구원받으려고 했던 때가 아브람 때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뭐예요? 하나님의 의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아브라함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아브람과 같은 이 사생의 기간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아브라함 같은 공생애 기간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신분을 확인하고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신앙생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때는 거듭나지 못한 자연인의 신앙생활이에요. 자연인의 신앙생활은 뭐냐면 하나님도 믿고 예수님도 믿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해요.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받기도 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 아니라 뭐예요? 교회 안에 있는 신자예요. 교인이에요. 아브람 때가. 첫 번째, 이 아브라함의 신앙생활은 횃불 언약 아래에 있었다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15장 17절에 보니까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언약을 하셨죠. 이 언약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베리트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뜻은 언약, 계약, 협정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횃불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횃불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땅을 주겠다고 약속했죠. 그러면서 이 계약서를 쓰듯이 계약서를 어떻게 해요? 각각 서로 나누어 가지는 것이 바로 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는 것의 의미예요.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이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간 것은 뭐냐면 확실한 언약을 의미해요. 확실한 언약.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계약을 파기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쪼갠 고기처럼 벌을 받게 된다는 의미로 인해서 그런 계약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횃불 언약은 하나님이 홀로 지나가셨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확실한 언약을 지키시겠다는 다짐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베리트라는 단어가 70인역에서는, 70인역은 아시죠? 구약 히브리어 헬라어로 이렇게 만든 성경이에요. 헬라인들이 만들었어요. 70인역에는 언약, 유언이라는 뜻으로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이 횃불 언약 아래 있다는 건 뭐예요? 아브라함이 유언장을 받은 것과 같은 의미예요. 유언장. 아직 그러니까 자신의 것으로 땅을 소유하지 못한 상태를 의미해요. 이 횃불 언약은. 그런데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의 이후 다 후손도 마찬가지예요. 횃불 언약 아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땅을 주겠다고 이 언약함으로 유언장만 써주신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횃불 언약 아래 있는 사람은 현재 상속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유언장만 받았잖아요. 상속을 못 받았죠. 유언장만 받아놓은 상태가 횃불 언약 아래 있는 사람들의 상태예요. 히브리서 9장 16, 17절에 보면, 자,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예.
그래서 유언하는 자가 유언을 했는데 상속시켜 주겠다라고 말은 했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그 상속을 받을 수 없는 거죠. 예. 유언은 유언한 자가 반드시 죽어야만 비로소 상속을 받을 수 있죠. 그렇다면 구약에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 상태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오셔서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다는 사실을 믿기 전 그런 상태예요, 구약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 구약의 모든 사람에게는 어때요? 그래서 유언만 하신 것과 똑같은 거예요. 메시아이신 그분이 오셔서 죽으실 거야 라고 영적으로 그렇게 메시아 주님을 바라보았던 것이에요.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같이 사생의 기간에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어때요? 하나님께 천국을 언약으로 받기는 받았는데 유언으로만 받아놓은 그런 상태라는 거죠. 이것이 아브람의 상태예요. 이런 사람들은 천국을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아직 확신이 오지 않는 그런 상태예요. 즉 자기 행위로 천국을 자기 소유로 삼으려고 하기 때문에 확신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언제냐면 유언자가 죽어야 하는데 아직 죽지 않은 상태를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을 때 비로소 어떻게 돼요? 그 유언장은 이제 효력이 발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국을 내 것으로 비로소 상속을 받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있을 때는 누구를 낳아요? 이스마엘을 낳죠. 16장 15절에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해서 낳은 아들이지 이스마엘이죠. 이스마엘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원해서 낳은 아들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사생의 기간의 신앙생활은 뭐예요? 자신의 노력으로 뭐든지 이루어 나가는 시기예요. 나의 구원, 나의 삶의 복도 다 전부 다 자기가 노력해서 자기 것으로 삼으려 하는 시기가 바로 이 사생의 기간이에요. 이처럼 율법적인 행위로 구원 얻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사생의 기간인 아브람으로 있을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유언자가 죽은 것을 믿지 못하니까 이스마엘을 낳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아브람은 하나님을 믿고는 있었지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해서 영생을 주신다는 걸 믿지 못한 상태죠. 그래서 아브람으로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아브람의 상태에서. 여러분, 교회 안에 거듭나지 못하고 구원을 못 받았어도 하나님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어요. 교회 안에 신자들 중에 하나님 믿어요. 그런데 거듭나지 못한 상태로 믿어요. 여러분, 믿어도 열심히 믿죠. 신앙생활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아브라함에 있을 때는 율법주의적 신앙생활을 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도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해요. 저도 그랬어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율법주의 신앙의 문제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예, 여기가 문제가 있어요. 자기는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구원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예배도 드리겠죠. 구원 받았으니까 당연히 생각하니까 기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헌신도 하고 헌금도 해요. 그리고 선교 나가기도 해요. 순교를 각오하고 선교까지 나가요. 예, 자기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아브라함은 있을 때는 그렇게 자기가 구원받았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예, 자기가 아브라함의 상태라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자기를 내려놓고 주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거의 어려워요. 예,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거의 불가능해요. 여러분 거듭나서 구원받기 전에 율법주의 신앙을 할 때가 오히려 더 신앙이 열정적이고 뜨거워요. 예. 그렇죠? 저도 그랬어요. 교회 다닌다고 막 핍박을 해도 그때 부모님 제가 안 믿었을 때니까 저 교회 가고 싶어서 막 뛰쳐나가고 그랬어요. 말 안 듣고. 여러분 더 열정이 있다니까요. 그때가. 여러분 그때 막 철야기도 하고 뭐 금식기도도 하고 은사도 받고, 여러분 그런 것들 다 경험해요, 안 해요? 다 경험해요. 그렇게 신앙생활 해도 다 경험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아브라함 때처럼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할 때 신앙이 뜨거웠어요, 안 뜨거웠어요? 더 뜨거웠죠. 그때가 더 뜨거웠을걸요, 여러분은. 그런데 구원받고 난 이후에, 거듭난 이후에 지금 신앙생활은 어때요? 그전처럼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laughs> 왜 안 뜨거워요? 예? 더 뜨거워야 되잖아요. 왜 더 안 뜨겁죠? 예? 그 열정이 다 어디가 버렸어? 다 왜 다 사라졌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아브라함 때 신앙을 보고 아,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해요. 아, 예, 믿음 좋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요. 아, 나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이런다니까요. 그런데 아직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유언장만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때요? 자신의 것으로는 아직 천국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상속받지 못한 상태예요. 이런 신앙은 아직 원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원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으니까 뭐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쳐요? 자범죄 문제. 어떻게든 죄 안 지으려고 회개하려고 몸부림쳐요. 자범죄 해결하려고 몸부림쳐요. 그래서 눈에 안 띄면 항상 회개만 하려고 해요. 막. 아니, 눈 뜨면 회개하려고. 자, 이런 원죄가 해결되지 않은 가운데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든 것은 어때요? 영적으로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불안해요. 공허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왠지 불안해. 왠지 마음이 공허해. 그렇죠? 이것이 아브라함의 신앙인 거예요. 아브라함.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새 이름을 주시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새 이름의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첫 번째, 이 아브라함의 신앙은 할례 언약 아래에 있었어요. 아브라함 때는 횃불 언약, 아브라함 때는 할례 언약으로 바뀌죠. 17장 10절에 보니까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자, 그래서 할례를 받으라는 말은 잘라내다라는 의미예요. 아브라함은 86세에 이스마엘을 낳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13년 동안 나타나시질 않아요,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언제 나타나요? 바로 99세 때 비로소 나타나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새 이름으로 고쳐주시죠. 그러면서 뭐를 행하라고 해요? 할례를 행하라라고 명령하시죠. 그러면서 너희는 포피를 베어내어 언약의 표징으로 삼으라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여기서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능동적으로 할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문법적으로 보면 수동태거든요. 그러니까 시켜서 하는 거거든요. 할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어서 반드시 포피를 잘라내야 함을 의미해요. 예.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잘라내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할례를 아브라함에게 받으라고 한 것은 너 자신을 위해서 할례를 행하여 포피를 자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아브라함을 위해서. 예. 할례는 아무나 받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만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할례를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람으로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 할례를 행하라는 말씀이 없었어요. 그렇죠? 이스마엘에게 할례를 행했을 때는 언제냐면 아브람으로 이름을 바꿔주신 후에 너에게 속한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했을 때 비로소 이스마엘에게도 할례를 행하죠. 그러니까 아브람은 사생의 기간에 있었기 때문에 할례 언약을 받을 수 없었어요. 즉 할례는 여러분 거듭남을 상징해요. 거듭남. 그래서 할례를 받으면 자신의 몸에 영원한 구원의 징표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횃불 언약 아래 있을 때는 구원에 대한 징표가 없었어요. 할례 언약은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어 주면서 아브라함에게 속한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신앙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서 할례를 받게 되는데, 이 할례가 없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니고 천국을 상속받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약에서 골로새서 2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다고 하죠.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을 것이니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받았으니라고 말씀하죠. 공생애 기간에 들어온 사람은 이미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의 몸을 벗은 것이고 벗는 것이고 이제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아브라함의 사생의 기간에 있다면 어떤 사람이에요? 육체, 그러니까 율법의 할례를 육체에 받음으로 천국을 유언으로만 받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유언으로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나면 아브라함처럼 이제 무슨 할례를 받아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아서 어떻게 돼요? 영원한 구원의 징표를 소유하게 돼서 천국을 상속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사생의 기간에는 육체 할례를 받았죠? 네, 받았어요. 하지만 공생애 기간에는 영적 할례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의 사명을 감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할례 언약을 받은 자들에게는 이제 유언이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 9장 17절에 보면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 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유언하신 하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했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유언이 유효해졌다라는 거 의미하죠. 그래서 구약에서 유언만 하고 아직 죽지 않았고 신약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제 유언하신 분이 직접 오셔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 것으로 그 유언이 상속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내 것으로 이제 명의가 되었기 때문에 천국을 이제 누릴 수 있어요, 없어요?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아브라함의 신앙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천국이 나에게 상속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신앙이. 그래서 구약에서는 상속시켜 줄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신약에서는 상속되었다라고 말하죠. 구약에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희들을 위해 죽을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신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천국에 대한 유언이 성취되어서 이제 어떻게 돼요? 상속받게 되는 것이죠. 상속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에 빠진 사람들은 아직도 아브람 같이 이 사생의 기간을 살면서 어떻게 해요? 유언만 받은 상태예요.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뀐 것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음으로 천국을 상속받은 그 유언의 성취가 된 것이에요. 자, 두 번째로 아브람은 하나님과 언약한 것과 관계없이 육체 행위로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어 주셨을 때 누굴 낳아요? 이삭을 낳아요. 예. 21장 3절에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자, 두 아들의 차이가 뭐예요? 이스마엘은 누가 이름을 지었죠? 아브라함이 이름을 지어줬죠. 사람이 사람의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고 난 다음에는 이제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이제 낳죠. 이삭을 낳죠. 근데 그 이름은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 누가 지어주죠? 하나님이 지어줘요. 하나님이 이삭이라고 미리 이게 그러니까 이삭이 태어날 텐데 이름을 이삭이라고 미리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름을 지어주었느냐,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지어주었느냐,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노력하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느냐, 이건 엄청난 차이인 거예요. 네. 창세기 17장 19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삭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름을 이삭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도 태어나기 전에 이름을 말씀해 줬죠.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가르쳐 주셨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같이 공생애 기간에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에게 이삭과 같은 생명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래가 사라가 되었을 때 비로소 이삭을 낳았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삭을 낳을 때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데 사래라 하지 말고 이제부터 사라라 하고 이름을 바꾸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도 사래라는 이름의 사생의 기간에는 아이를 낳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못 낳았죠. 네, 아이를 낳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사라라는 공생애 기간에 있을 때 비로소 이삭을 낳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래를 사라로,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야곱을 이스라엘로, 죄인을 의인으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구원을 받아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하는 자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게 될까요? 에베소서 2장 11절에 말씀하죠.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이렇게 이름이 바뀌게 된 것이죠. 전에는 아브람처럼 사생의 신앙생활을 했던 자들이 이제 하늘로부터 거듭난 이후에 이제는 아브라함의 신앙으로 된 거죠. 그래서 이삭과 같은 생명을 낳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의 생명을 얻는 기적이 나타난 것처럼 나에게도 똑같은 기적이 나타났는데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삭과 같은 새 생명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된 거예요. 이것이 기적이에요. 비로소 아브라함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온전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제 비록 이삭에게 무엇을 행하라고 했습니까? 21절 4절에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어지고 또 사래가 사라로 이름이 바뀌어지면서 사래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할례 언약을 맺고 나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삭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이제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 할례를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언약의 징표로 말씀하신 거예요. 영원한 언약의 징표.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거듭난 성도들은 어때요? 이삭처럼 구원의 징표인 뭐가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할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구원의 징표인 할례를 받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인지 점검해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율법의 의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유언으로만 받고 있는 상태인지, 율법으로 구원 얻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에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존재인지 점검해야 돼요. 이런 사람들은 평생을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스마엘만 낳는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하나님을 믿는데 이삭은 안 나오고 이스마엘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마엘은 나중에 어떤 자가 돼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을 핍박하는 무리들의 아버지가 돼요, 이스마엘이. 그리고 이들은 언제나 언약된 백성인 이삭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자가 돼요.
이것을 갈라디아 4장에서 수천 년 전에 있었던 것을 이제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해 놓았어요. 4장 29절에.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어떻게 한다고요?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라고 얘기해요. 육체를 따라 났다는 것은 율법을 지켜서 육체 행위를 통해서 구원 얻으려고 하는 자기 의가 강한 사람. 어떻게 돼요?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을 핍박해요. 네, 핍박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핍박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이삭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셨는데 누가 핍박합니까? 율법주의자들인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죠. 네. 자, 이런 자들은 하나님을 믿어도 천국을 상속받을 수가 없어요. 갈라디아 4장 30절에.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유업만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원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이제 하늘로부터 거듭난 공생애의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삭과 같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명을 낳게 된 것이죠. 그래서 거듭난 후에 신앙생활은 어떻게 돼요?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거듭난 이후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또 주님께만 찬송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비로소 거듭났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구원의 증표를 이제 평생 가지고 사는 사람이 바로 이 거듭난 신자들이에요. 이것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그래서 아브라함의 신앙은 겸손해요. 자기 행위를 드러내지 않아요. 자기를 자랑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신앙은 늘 감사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구속의 은혜가 뭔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알기 때문에 늘 겸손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에요. 자기 행위를 드러내지 않아요. 자랑하지 않아요. 이제부터 우리는 아브라함의 죽어있는 사생의 신앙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생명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전적인 사역을 하는 그런 공생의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의미를 통해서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고 난 이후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다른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혹 우리 가운데 아브라함처럼 아직도 자신의 행위의 의로 구원 얻으려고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인 천국을 유언으로만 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율법의 행위로 구원 얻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불쌍히 여겨주셔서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평생을 최선을 다해서 나의 열심을 다해서 신앙생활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이스마엘만 낳는 신앙인이 되어 하나님 앞에 내어 쫓겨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의로 천국의 기업을 얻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